제이의 수도라고 불리는 도시 부산. 이곳 부산의 정체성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부산 시립시민도서관에서는 광복 칠십 년을 맞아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부산 독립운동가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부산 정신에 대해 새롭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탐방에서는 부산이 낳은 대륙의 들꽃 박차정 열사의 자취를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김승 교수님의 강연을 들으며 함께 탐방을 떠나볼까요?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한국해양대학교 국제해양문제연구소에 있는 김승입니다. 오늘 바로 이제 저희들이 현장에 이제 어, 나와 있는 곳이 박차정 의사의 이 생가입니다. 생가인데 천구백십 년 무렵에 어쨌든 여기서 이제 태어나셔가지고 이제 삼남 이녀 형제 속에서 태어나죠. 태어나셔가지고 그런데 어, 맨 위에 큰오빠였던 박문희 이분도 마찬가지고요. 이 동래 지역에 이 성결교회라고 하는 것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초기에 이 집안의 그 어르신들의 교회 출입에 따라서 오빠도 이제 성결교회 다니고 자신도 다니면서 기독교적인 영향을 좀 받았던 걸로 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통해서 어, 남녀 평등이든지 어떤 신식 교육에 대한 세례를 빨리 받고요. 그다음 또 민족 의식이라든지 이런 쪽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머님 쪽에 외가 집안이든지 안 그러면은 아버님 쪽에 이 박씨 집안의 형제들 이런 영향을 받으면서 이십오 년에 되면 이제 한 열네 살, 열다섯 살 되죠. 그때 돼 가지고 이제 이 동래 어, 여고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안내문에도 나와 있다시피 교지에 이제 글을 쓰는 등 어떤 문학적 자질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주위에서는 이제 문단을 권유할 정도로 상당히 문필 소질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어, 반년 내외 상간에 이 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십구 년 삼월에 졸업을 하고는 어, 오빠가 서울에 출입하던 어떤 관계든지 안 그러면은 이미 어떤 그 지역 사회에서의 박차정 여사가 민족운동과 관련되는 어떤 그 활동이 이렇게 눈에 띄었던지요. 바로 근우회의 본부의 어, 중앙위원으로서의 직책을 맡게 됩니다. 어, 서울에 올라간 지 얼마 안 되죠. 얼마 안 돼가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에 광주 학생회가 일어나게 되죠.
신간회는 신간회대로, 그리고 근우회는 근우회대로 광주 지역에서 일어났던 이 학생운동을 어, 제이의 삼일 운동이든지 안 그러면은 제삼의 육십만세 운동과 같은 그런 성격의 운동으로 광주 상황에서 그칠 것이 아니고 전국적 운동으로 이게 확산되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음, 예나 지금, 지금은 아니죠. 여하튼 뭐 예나 얼마 전이나 뭐 대한민국에서 이 민족운동과 관련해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역시 학생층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근우회의 실무를 보고 있는 이제 허정숙하고 이 박차정 의사가 서울에 있는 이화여고보, 어, 이화여고의 학생들과 접촉을 하면서 결국 천구백삼십 년 일월 달에 이, 저 뭡니까, 서울에서 열한 개 학계가 이 학생들이 광주 지역에 있었던 광주 학생 의거를 지원하기 위한 동맹파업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때의 동맹파업은 거의 저 뭡니까, 이 서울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우리가 동래고등학교도 동맹파업을 하고, 어, 부산상고, 지금 계성고등학교의 전신이 부산상고도 동맹파업을 하고, 함흥에서도 전, 전, 전국에서 이 고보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파업 학생들이 어, 교육 차별이든지 조선인 차별에 대해서 항쟁을 하게 되죠. 그를 그 사건이 계기가 되어 가지고 결국 이제 일본 경찰에 이제 검거가 되죠. 검거가 됐을 때에 이 몸을 많이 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양을 하기 위해 여기 와 있는데, 그 무렵에 우리 여 지역에서는 또 부산 지역에서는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라고 하면, 지금 그 조방 앞이라고 하는 조선방직 주식회사 있죠. 조선방직 주식회사에서 이 시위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근로임금이든지 근로시간, 근로조건에 대해서 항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사건이 일어나자 일제 경찰은 아, 이게 음, 박차정하고 상당히 관련됐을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조방이 파업이 일어난 데 대해서 일제가 이제 박차정 의사와 엮기 위해 가지고 또, 어, 서울로 잡아가게 되는 이런 상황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과정 때문에 천구백삼십 년 전후 상황을 봤을 때 그 연말경에 어, 중국 북경으로 이 탈출을 했던 걸로 봅니다. 근데 왜 북경으로 갔느냐라고 하면은 이십팔 년 한 팔월인가 오월인가 그 무렵에 어, 바로 위에 오빠였던 이 박문호 이 오빠가 이 북경으로 먼저 건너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밀양 출신의 이십 년대 의열단 활동을 했던 약산 김원봉과 이 오빠 박문호 이 두 분이 같이 활동을 하면서 어 자료에도 나오다시피 조선공산당 재건동맹 이 조직이든지 안 그러면 레닌주의 정치 간부학교든지 이런 데에 활동을 하면서 아마도 이제 국내 여동생인 이제 박차정 여사의 이 그 고초를 들었던가 봐요. 그래서 박문호인 오빠하고 연결이 되어서 결국은 삼십 년에 어 연말 무렵에 이 북경으로 해서 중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빠가 이미 어, 약산 김원봉과 같이 활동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약산 김원봉은 이 이제 이십 년대 후반 가면서 이 의열투쟁으로서는 일본 제국주의를 극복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어떤 정치 군사학교라든지 이런 새로운 어떤 조직 형태를 구성하게 되는데, 조선혁명 군사 정치학교라고 하는 이 쉽게 말해서 이제 이 엘리트 양성 과정에 혁명 간부들을 양성하게 됩니다. 여기에 한 백이십오 명 정도를 양성하게 되는데 삼 기까지 있었는데요. 그 조직의 이 뭡니까? 이 여관, 이 여관으로서 어, 이 박차정 의사가 활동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일 년 전이었던 삼십일 년도에 어, 한 스물두 살 됩니까? 어, 하고 남편이었던 약산 김원봉은 나이 차이가 제법 되죠. 서른두 살인가 한 열두 살인가 뭐 이 정도 나이 서른네 살인가 열두 살 정도 차이 나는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중국에서 삶이라고 하는 거는 약산 김원봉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유지를 하죠. 그래서 약산 김원봉이 뒤에 이제 삼십오 년도 민족혁명당을 결성했을 때, 또 그 뒤에 삼십팔 년도 조선의용대를 결성했을 때, 그때마다 민족혁명당 같으면은 여성들이 활동할 수 있는 저 지청천 장군, 청산리 전투 봉호단 지청천 장군의 어떤 그 부인이었던 이성실 여사하고 같이 남경조선 부인회라고 하는 그 조직을 구성을 하고, 또 조선의용대 같은 경우에는 이 어, 부녀 복무단장을 맡게 되거든요. 부녀들 중심의 조직, 이런 조직에 남편하고 같이 활동합니다. 그러면서 민족혁명당이든지 안 그러면 조선의용대에서 간행하는 어떤 이 저 잡지든지 안 그러면 신문에 이 임철회라든지 이런 가명으로서 어, 항일전을 독려하는 어떤 글들을 남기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조선의용대가요, 어, 삼십구 년도에 남쪽 지역에 있다 보니까 중국의 북쪽 지역인 화북 지역으로 이 의용대가 올라가는 그 와중에 강서성 곤륜산에서요, 삼십구 년 이월에 전투를 치르면서 이제 이렇게 부상을 당하게 되는데, 이 부상의 후유증 때문에 이 해방을 일 년 앞둔 사십사 년도 오월 달에 어, 일종의 그 뭡니까, 병마에 시달리시다가 이렇게 중국, 어, 중경에서 이제 이 순국하시는 그런 삶을 살았던 분이 바로 이제 박차정 의사입니다.
그래서 박차정 의사는 광주학생 의거 때문에 요양하러 이제 내려왔을 때에 이제 그 취조 과정에 보면 네 동네 고등학교 저 동네 청년 동맹하고는 어떻게 되는데 했을 때 그 서울에 올라가 활동하다 이 차 제가 내 내려와 있을 때에 숙부님의 권유로 동네 청년 동맹에 들어갔다 이래 돼 있거든요. 주민센터 건물로 사용되는 이 터에 어, 일성관이라고 하는 건물이요. 저쪽 방향으로 내나 앉아 있었습니다. 참 아깝죠. 근데 팔십 년대 막 도시화 속에서 아무 정신없이 이제 이 귀중한 어떤 역사성을 담고 있는 건물이 이제 사라져 버렸는데, 어, 지금 저희들이 서가 있는 곳이 박차정 의사 이 동상입니다. 이 조선의용대 부녀복무단장을 했던 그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조성을 했습니다. 근데 저 기억으로는 이천일 년 무렵에 여기에 동상을 이제 제막을 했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거 조성할 때에 좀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 왜냐하면 이 동상이 무엇이 어 좀 이렇게밖에 어 조각을 할 수 없었느냐라고 하는 논의도 있었는데, 이런 동상들은 접근성이 좋은 데 있어야 됩니다. 상당히 지금 외진 곳에 있어 가지고 지금 여기 만남의 광장에 오는 분들도 모릅니다. 이 도심의 어느 공간에 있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좀 시민들과 호흡하는 것들이 많이 다르죠. 그래서 조금 외진 데 있어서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그나마 예, 이천일 년 이후에 지금의 동상이 지금 남아 있는데 일반 시민들이 잘 모릅니다. 여기에 만남의 광장에 출입하는 분들이 상당한 수가 있을 건데도 불구하고요. 다음에 그래서 오늘을 계기로 주위 분들한테 혹시 뭐 만남의 광장하고 이야기가 나오면 꼭 반드시 옆에 박차정 의사 동상이 있으니까 한번 들려보도록 해라라고 하는 걸 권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는 수학여행을 일본 만주 막 이래 갑니다. 어. 예. 여기가 지금, 지금 요 길 들어가는 요, 여기 있죠. 여기가 지금 금정경찰서 있는 데거든요. 요쪽, 여기 우리 만남의 광장 형태고.
여태까지 본 그 학교 교정치고 이 조경이 이래 잘 된 건 처음이네요. 아주 대단합니다. 그리고 역사관도 아주 그 참 그 단아하게 잘 꾸며져 있고, 그리고 도서관 협회에서 이런 좋은 투어를 해주신 데 대해서 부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주 뜻깊은 추억이 되는 것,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동래여고 교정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어, 뭐 우리가 지금 박차정 여사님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존돼 있어서 참 좋고 감사합니다. 민족의 얼을 살리는 이런 어, 시민 도서관에서 하는 것도 참 감사하고, 이런 거를 더 어, 우리 지역 사회에 많이 보급해서 많은 분들한테 이런 우리의 삶과 이런 정신들을 좀, 예, 많이 좀 고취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최근에 저 뭡니까 많은 인문학 관련 강좌들이 있습니다만은 어, 뭐 그 뜻은 있지만은 그것을 어, 운영을 하는 데 따른 여러 가지 경제적 어려움도 어, 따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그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도서관협회가 주관하는 그 도움에 의해서 우리 어, 부산의 나락 하나를 중심으로 해 오늘과 같은 뜻깊은 행사를 할 수 있어서 어, 역사를 현장에서 가리키는 본인으로서는 굉장히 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그 지자체를 비롯한 국가 유관기관 단체에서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많은 강좌들에 물심양면으로 협조해 주신다면 매우 어, 감사한 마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탐방도서는 부경역사연구소에서 출간한 시민을 위한 부산의 역사입니다. 한국 역사 속의 부산 역사를 소개하며 부산 사람들이 살아온 발자취를 담아낸 이 책은 부산의 정체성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게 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어, 독립운동가를 중심으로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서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기획 그걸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들 이제 많은 뭐 유관순 열사나 안중근 선생님이나 이렇게 다들 잘 알고 계시지만 부산에서 이렇게 독립운동가들이 많이 있다는 부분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새롭게 주목하고 알아갈 수 있는 그것들이 프로그램들이 그 가장 뜻깊고 즐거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일 년 이래 백여 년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는 부산광역시립시민도서관은 오랜 시간 축적된 장서와 다문화 자료, 빅데이터 분석 활용 체계를 갖추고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마련하여 지역 대표 도서관으로 거듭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